안녕하세요, 설날이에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것은 바로 카오스 반반 공략법이에요. 유튜브로 다른 영상을 봐도 하나도 모르겠다는 분이 계셔서 정성스럽게 만들어 보았어요. 다른 보스들도 금방 제작해서 올릴 예정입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먼저 1페이지에서는 두 가지 공격을 하는데요. 이 공격들은 조금 아프긴 하지만 죽을 위험이 없으므로 딱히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처음에 반반이 살짝 왼쪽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모두 왼쪽에서 대기 타는 모습이고요. 1페이지는 딱히 볼 게 없어서 2배속 하겠습니다. 반반이 딜 1등을 공격하는데 파워 엘릭스 아까워서 왼쪽으로 피했습니다. 체력이 15% 정도 까이면 화면에 시계가 나옵니다. 시계는 두 가지가 존재하는데 흰 시계에 반반이 올라가면 시간이 3배 빨리 가고 검은 시계에 반반이 올라가면 시간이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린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시계는 5개가 맵에 생기고 왼쪽부터 1, 2, 3, 4, 5번이에요. 시계는 1, 5, 2, 4, 3번 순서로 생성되고 시계가 이미 있어도 같은 순서로 색깔이 바뀝니다. 지금 1번 시계가 검은색이죠? 그래서 제가 1번 시계로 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반반이 검은 시계 위로 올라와서 시간이 가지 않습니다. 3번 시계가 생겼기 때문에 이제 1번 시계가 바뀔 타이밍인데 나머지 시계가 전부 흰색이네요. 다행히 1번 시계의 색깔은 바뀌지 않았어요. 시계가 모두 흰색이네요. 검은색 시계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검은색 시계가 나왔으니 모두 검은색 시계로 달려줍니다.
이 phase에서는 3개의 패턴이 추가됩니다. 반반이 저 스킬을 사용하면 딜 1등의 머리 위에 시계가 돌고 5초 후 그림자로 위치를 이동시킵니다. 그리고 반반이 점프를 하면 기절이 걸리는데 만병통치약으로 풀어줍니다. 반반이 날개 폭풍을 사용하면 짧은 간격으로 딜이 들어오지만 위협적이지는 않습니다. 지금 맵에 그림자가 생성이 되었는데 잘 보시면 어떤 분이 순간이동됩니다. 여기 부분은 2배속으로 빨리 넘어갈게요. 3phase에서는 의미 없는 패턴이 추가됩니다. 체력이 40%가 되면 시계 안쪽에 포탈이 생깁니다. 포탈 안에 들어가면 반반의 무의식을 잡으셔야 합니다. 잡기는 상당히 쉬우며 다 잡으면 반반이 잠시 동안 기절합니다. 지금은 시계작 중에 갑자기 내면이 생겨버렸는데 오더하시는 분이 1번 시계에 포탈이 생겼다고 말씀해주시면 좋습니다. 지금 반반의 무의식을 다 잡았고요. 못 잡으면 파티원 전원이 즉사한다는데 지금까지 못 잡아본 적은 없습니다.
4페이지에서도 별거 없습니다. 체력이 10% 정도 남으면 운석이 떨어지고 최대 체력 비례 데미지를 입습니다. 운석의 속도는 전부 다 제각각입니다. 파티원이 운석에 맞고 누우면 반반이 4초간 무적 상태가 됩니다. 파티원이 동시에 맞으면 운석 딜이 분산되는데 보통은 안전하게 가드직이 대신 맞아줍니다. 마지막에 한 분이 튕기면서 죽으셔서 반반이 잠시 동안 무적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래도 무난하게 클리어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